지금 워싱턴과 서울 사이에는 보기 드문 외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표면상으로는 한미 투자 협상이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누가 누구의 주머니를 더 털어가느냐의 문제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에 요구한 3,500억 달러는 결코 임의의 숫자가 아닙니다. 경제학자들이 계산한 바에 따르면 이 금액은 지난 5년간 한국이 미국을 상대로 거둬들인 경상수지 흑자 약 3,520억 달러와 거의 일치합니다. 즉, 미국이 말하는 투자펀드란 명목은 결국 그동안 너희가 미국에서 번 돈을 몽땅 다시 내놔라는 협박에 가깝습니다. 이건 국제통상에서 있을 수 없는 논리입니다. 경상수지는 서로의 경쟁력 결과이지 도덕적 보상금이 아닙니다. 더구나 한국은 그 수익을 현금으로 빼간 적도 없습니다. 삼성, 현대, SK, LG가 이미 미국 현지에 2,400억 달러 이상을 재투자하고 있고 앞으로 1,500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하겠다고 약속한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트럼프는 3,500억 달러를 현금 선불로 내라고 윽박지릅니다. 7월 말까지 협상은 교착 상태였습니다. 미국은 말 그대로 현금 3,500억 달러를 내라는 식의 백지수표 요구를 했고 한국은 현금은 5% 정도만 내고 나머지는 보증대출 형태로 하자고 맞섰습니다. 그 결과 한때 협상은 완전히 멈춰섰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한국이 수정안을 역제시했습니다. 핵심은 단순했습니다. 현금 비중을 조금 높이되 대신 미국으로부터 통화 스와프를 일정 부분 보장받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즉, 우리 돈을 너희 시장에 넣되 금융안정장치는 우리가 확보하겠다는 겁니다. 이 카드를 보고 워싱턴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는 10일 내에 합의가 가능할 것이라며 전향적 입장을 밝혔고 백악관 OMB 관리예산국까지 협상 자리에 나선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한국이 판을 뒤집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여전히 구시대의 장사꾼 본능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는 기자들 앞에서 또다시 한국이 3,500억 달러를 선불로 지급하기로 했다고 허풍을 쳤습니다. 사실상 협상 중인 사안을 이미 따낸 것처럼 포장해버린 것입니다. 이건 외교적 결례를 넘어 국제협상의 룰을 무시한 언행입니다. 트럼프의 이런 허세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는 유럽, 일본, 캐나다를 상대로도 같은 패턴을 써왔습니다. 먼저 과도한 요구를 던져 상대를 압박한 뒤 나중에 일부 양보하면서 승리한 협상가 행세를 하는 식입니다. 그러나 이번엔 다릅니다. 한국은 미국이 계산한 허상을 정면으로 깨부수고 있습니다. 이번 사안을 경제사적 시각에서 보면 미국의 행태는 18세기 영국의 동인도회사와 닮았습니다. 영국이 인도에서 부당이익을 챙기며 문명화의 대가라고 주장했듯 미국은 한국의 무역 흑자를 동맹의 대가로 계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한국은 식민지 인도가 아닙니다.
한국은 첨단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방산, AI 기술 등 미국이 의존해야 하는 공급망 핵심 국가입니다. 트럼프가 아무리 큰 소리쳐도 현대차가 없으면 미국 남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삼성이 빠지면 텍사스 오스틴의 반도체 라인이 멈춥니다. 즉, 지금은 돈을 내라가 아니라 우리 없이는 너희 경제도 멈춘다는 시대입니다. 구윤철 부총리와 김용범 정책실장이 직접 워싱턴으로 건너가면서 이번 협상은 이미 타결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은 트럼프의 쇼를 외교적 레버리지로 역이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요구한 현금 비율을 일부 수용하는 대신 한국은 통화스와프, 투자안정보장, 세제 혜택, 기술 이전 조항까지 끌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투자 확대이지만 실제로는 한국이 미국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최대치를 끌어내는 전략적 협상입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딜이 아닙니다. 미국이 동맹국을 상대로 빚을 갚으라는 식으로 요구하던 시대는 끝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지갑 열어주는 동맹이 아니라 미국 경제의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은 나라임을 이번 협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여전히 쇼맨십으로 협상판을 흔들고 있지만 워싱턴 내부에선 이미 한국의 제안이 현실적이고 유리하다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10일 안에 실무 협상이 마무리된다면 트럼프가 스스로 내세운 선불 발언은 허언이자 자충수로 남게 될 것입니다. 5년간의 경상수지 흑자를 벌금처럼 내라던 미국의 요구를 오히려 통화스와프와 투자 안정 보장이라는 안전장치로 바꾸어버린 것입니다. 트럼프가 장사꾼의 계산기로 한국을 재단하려 했다면 우리는 외교의 계산기로 그보다 한 수 위의 답을 내놓은 셈입니다. 그리고 외환 이슈에서도 의미 있는 합의가 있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외환 조작국으로 지정하지 않기로 했다는 것이 확인되면서 한국은 일부 비판에서 방어선을 확보한 셈이 되었습니다. 트럼프는 마러라고 리조트를 자신의 권력 무대로 씁니다. 백악관보다 더 자주 그는 그곳에서 딜을 합니다. 이번 주말 그가 마러라고에 부른 인물들의 명단이 공개되자 워싱턴 정가가 술렁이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그리고 한국의 4대 그룹 총수들 이재용, 정의선, 최태원, 구광모 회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트럼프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3,500억 달러 투자 협상의 마지막 퍼즐을 재계 정상회담 형식으로 쇼하려는 것입니다. 즉, 백악관이 아니라 자기 리조트에서 세계 기업 총수들을 불러 트럼프의 거래 외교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과시하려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기자들 앞에서 한국이 3,500억 달러를 선불로 내기로 했다고 허풍을 쳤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그 발언 직후 워싱턴의 실무진은 오히려 한국 측의 수정안을 바탕으로 통화스와프, 세제 혜택, 투자 안정장치 조항을 구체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의 입장에서도 한국을 달래야 합니다. 그는 재선을 위해 경제 성과를 만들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삼성, 현대, SK, LG의 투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는 재집권을 염두에 두고 미국 제조업을 부흥시키려 하지만 정작 미국 내 자본과 기술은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이때 가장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자본이 바로 한국 기업들의 투자금입니다. 즉, 그는 표면적으로는 한미협력 강화를 외치겠지만 속내는 한국의 기술력과 돈으로 미국의 공장을 살려내겠다는 계산입니다. 미국이 한국을 압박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 구애하는 구도가 형성된 것입니다. 트럼프는 쇼를 원했지만 한국은 쇼의 무대를 협상의 무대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그에게 한국은 외교적 파트너가 아니라 국내 유권자에게 던질 성공한 딜의 트로피입니다. 이제 미국은 과거처럼 갑의 위치에서 명령만 내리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재계는 이미 트럼프 이후를 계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워싱턴의 한 외교 소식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과 정의선 회장은 단순히 투자 약속을 하러 가는 게 아닙니다. 트럼프가 재집권하더라도 한국 산업의 공급망과 시장 진입권을 보장받기 위한 보험 협상을 하러 가는 것입니다. 즉, 한국 기업들은 돈을 내러 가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바꾸러 가는 것입니다. 이번 협상의 본질은 숫자가 아니라 태도 변화입니다. 한국이 더 이상 미국의 지갑이 아니라 협상 테이블 위의 파트너로 자리 잡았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가 협박으로 밀어붙여도 한국은 실무와 데이터 그리고 산업 논리로 대응했습니다. 그 결과 백악관이 아닌 OMB가 협상 테이블에 직접 나왔고 워싱턴 관료들조차 이번엔 한국이 준비가 더 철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의 승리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성숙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트럼프의 협상술은 여전히 위협과 거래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우리는 미국과의 협상에서 대응이 아니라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 시장에서 벌어들인 돈을 벌금처럼 내놓는 게 아니라 그 돈으로 새로운 한미 경제 구조를 디자인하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트럼프가 말어라고 해서 또 한 번 허풍을 떠들겠지만 그 뒤에서 미소 짓는 쪽은 한국일 것입니다. 3500억 달러 협상은 미국이 한국을 압박하려다 오히려 한국이 미국의 구조를 흔드는 역전의 상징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한국은 실용외교로 그리고 냉정한 계산력으로 트럼프의 장사판을 한국의 협상장으로 바꿔버렸습니다. 트럼프야, 이제 한국을 잘 대우해야 할 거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Sion TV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sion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이제는 우리가 말할 차례. 시온티비와 함께 진실의 노래를 부르자.